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우리 이 절로 십칠 절까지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 절로 십칠 절까지 있는 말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그렇게 교독하겠습니다. 이 절로 십칠 절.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요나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비나답을 낳고 아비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로보암을 낳고 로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요시야는 여고냐의 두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잡, 어, 사로잡혀 간 후에 어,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우드를 낳고 아비우드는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마단을 낳고 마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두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표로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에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아멘. 어, 오늘 이 새벽에 이렇게 쭉 나오는데 새벽에 온도가 이제 어, 자동차에 찍힌 온도가 이십일 도가 되어서 아침에 선선한 그런 느낌이 정말 들면서 아, 가을이 성큼 이제 다가오는구나 라고 하는 그 마음을 느꼈습니다. 우리 집에서 이 서오능 쪽, 이제 경기도 쪽으로 좀 걸어가면 어, 사과밭이 있는데 한참 여름에는 사과밭이 이렇게 한 주먹만, 주먹만 하지도 못하는 이 작은 푸르른 사과가 이제 선선할 때 걸어가면 서오능 쪽으로 이제 빨갛게 예쁘게 이제 무르익는 이 사과의 모습을 보면서 아, 한편으로는 가을이 왔음을 기대되어지고, 한편으로는 제가 더 크게 할까요? <laughs> 한편으로는 아, 이제 성큼 이제 결실의 계절 가을이 다가왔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들면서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결산하실 때에, 또 올 한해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산하실 때에 우리가 이 나머지 하반기도 정말 최선을 다하여서 우리의 신앙이 예쁘게 무르익고 하나님 앞에 드릴 것 많은 이 하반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어저께 보았듯이 이 아브라함의 자손 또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아브라함과 또 다윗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음을 우리가 어저께 보았습니다. 마태복음은 이 마태가 하나님 앞에 기록하면서 한 가지 주제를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이 마태복음의 마태가 한 가지 주제를 이야기하고 싶은 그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이 마태복음 처음부터 마지막까지는 이 마태가 한 가지를 이야기하고 싶고 한 가지를 그리고 싶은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다. 그 하나님의 나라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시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부터 다윗의 이 계보, 세계라라고 서두에 말씀해 주시면서 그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한 왕이 있다면 영원한 왕 되신 그분이 오직 예수님이다 라는 것을 아주 주제 성구로 또 주제로 핵심적인 단어로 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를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을 읽을 때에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읽으면, 아, 마태복음에 마태가 무엇을 얘기하고 싶은 것이구나 라는 것들을 캐치해내고 그 중심을 잘 우리가 읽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보면서, 오늘 또한 이 마태복음의 일 장의 이 주제 성구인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부분들, 예수님께서 왕이신 것을 우리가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런즉 십칠 절 오늘 본문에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또 바벨론 이후 어, 사로잡혀 간 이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다. 즉 이 십칠 절은 오늘 우리가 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읽었던 내용을 함축해서 열네 대요, 열네 대요, 열네 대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열네 대요, 열네 대요, 열네 대다 라고 세 번이나 반복하는 이유는, 이 열네 대를 세 번이나 반복하는 이유는 역사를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 마태복음의 이 마태가 살아있는 역사, 정, 예수 그리스도가 그냥 어디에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 역사 가운데 왕으로 오신 예수님인 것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싶은 것입니다. 하늘나라의 왕이시지만 이 세계 가운데에도 왕이심을, 이 세계 역사 가운데에도 유일한 왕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지금 마태는 소개하고 싶은 것이죠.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가 열네 대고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표갈 때까지가 열네 대고 바벨론으로 사표간 이후부터 그리스도까지가 열네 대다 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보여주는 설명인데요. 보십시다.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가장 왕성한 나라, 가장 왕성할 때가 다윗 왕 시대예요. 이스라엘의 실제적인 역사 가운데에 가장 이스라엘, 이스라엘 역사가 강력한 힘을 가지고 강력한 나라를 왕성으로 왕성하게 유지했던 나라가 다윗 왕이신데, 다윗 왕인데 그 강력한 다윗 왕의 역사 가운데에 예수님이 등장하셨다. 왕으로 등장하셨다. 강력한 나라의 힘을 가지고 예수님은 등장하셨다 라고 얘기하면서 다윗 왕까지 최고의 영광의 그런 순간에 예수님은 이 역사 가운데, 이 세계의 역사 가운데 왕으로 오셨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싶어서 다윗 왕까지 열네 대인데 가장 왕성한 그 나라의 유대의 왕으로 예수님께서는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 열네 대요, 열네 대요, 열네 대는 역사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오늘 두 번째 열네 대가 나오는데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시대까지가 열네 대다. 여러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시대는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에 가장 수치스러운 역사예요. 다윗 왕 시대는 가장 영광스러운 시대를 얘기한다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에 바벨론으로 끌려간 시대는 가장 수치스러운 시대이지만, 그러나 그런 살아있는 역사 가운데에 예수님은 왕으로 등극하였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패배와 외세의 침략으로 바벨론 포로의 그런 시대에, 가장 암울한 시대에 칠십 년 포로 생활 가운데에도 그 역사 속에서도 예수님은 왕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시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바벨론 포로 이후에 예수님께서 진짜 이 땅의 왕으로 등극하실 때를 이야기하면서 포로 생활 이후에도 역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출현해 주시고 현현해 주셔서 진정한 메시아 구원자가 예수님인 것을 설명하고 있어요.
바벨론 포로 생활 이후에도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등장해 주셨고 역사 가운데 살아계셔 주셔서 이후에 영원한 하나님께서 나라의 그 나라가 올 때까지의 모든 시대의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시다, 왕이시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셔요. 다윗의 왕의 시대에 가장 왕성한 그때에도 예수님은 왕이셨고, 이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어려운 순간 속에서도 예수님은 왕이셨고, 그 순간 이후에 예수님께서 등장하여 주셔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도래할 그 순간까지도 이 땅의 유일하신 구원자, 메시아 왕이신 것은 오직 예수님 뿐이신 것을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을 종합해 보면 예수 그리스도만이 모든 인류의 역사의 왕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모든 인류의 중심의 왕이신 것을 성경하고 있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중심에도 누가 왕이시냐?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심을 오늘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모든 인류의 우리 예수님이 왕이시고, 우리 인간의 저와 여러분 모든 삶 가운데에도 우리 예수님이 왕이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내 인생에 예수님이 왕이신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왕이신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하게 되어 있고 순종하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인생에도 그분만이, 예수님만이 왕이시기 때문에 그 왕이신 예수님을 내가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왕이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고 따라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왕이신 예수님을 우리 중심에 모시고 다녀가는 사람은 날마다 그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 때문에 작은 죄라도 어떻게 해요? 늘 발견되어지면 회개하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중심에 왕이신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내 중심에 자꾸 죄악이 생각나고 죄를 짓더라도 그분의 명령 앞에, 예수님의 말씀 앞에 늘 복종하고 살아가는 그런 삶이 우선순위 되기 때문에 작은 죄라도 발견되어지면 회개하고 예수님 왕 앞에 엎드리는 삶을 살아가는데, 그러나 내 인생의 왕이 여전히 내 모습인 사람은 작은 죄가 묻어지게 살아가는 것이죠. 죄가 묻어지게 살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왕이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중심이 아니고 내가 내 인생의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내 인생의 중심이 왕이신 예수님이 되어서 우리가 그 말씀에 복종하고 작은 죄라도 예수님 앞에 우리가 내려놓고 회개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잘 살아가는 것임을 기억하고 오늘도 내 인생의 왕이신 예수님을 선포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또 한 가지 보기를 원하는 것은요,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네 명의 여자가 등장해요. 네 명의 여자가 등장합니다. 우리가 삼 절에 보면 다말이 등장하고 또 계속 계속 읽어보면 라합이 우리 육 절에 등장하고 그 다음에 오 절에 등장하고 오 절에 또 롯이 등장하고 육 절에는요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라고 하면서 우리아의 아내가 등장합니다. 이렇게 네 명의 여자가 등장해요. 다말, 라합, 롯, 그 다음에 우리아의 아내. 이 당시에 여자들은요, 죄송하지만 이 당시의 여자들은 인격으로 보지 않았어요. 물건 취급하였고 그렇게 업신여겼던, 예수님 당시에는 여성, 여성분들을 업신여겼던, 업신여겼다는 것이 아니라 그 계보에 잘 들지 않는 남자 중심의 삶을 살았던 것이 이 시대의 문화다. 그런데 보십시다. 이 여성분들의 등장하는 네 명의 면면들을 살펴보면 과거가 부끄러운 사람들이에요. 과거가 정말 떳떳한 삶이 아니라 이 예수님의 계보에 등장하는 네 명의 여성분들은 어떻게 해요? 과거가 부끄러운 삶은, 과거가 좀 불편한 삶을 살아가는 여성분들인데 오늘 이 여자들이 네 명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는요, 이 여자들이 과거에 이 부끄러움이 있었던 여자인 것을 모르고 기록한 것이 아니라 특별히 의미 있게 이, 이 부분들을 기록하고 있는데, 여러분 보십시다. 다말은 어떤 여자입니까? 다말은요, 시아버지 유다와 관계를 맺어서 아이를 낳은 사람이에요. 다말은. 우리 창세기에 읽어보면 다말은 시아버지와 관계를 맺었던 사람입니다. 라합은 어떻습니까? 라합은요, 여리고 성에 어떻게 해요? 기생으로 삶을 살았어요. 여리고 성의 기생으로 삶을 살았던 사람이 라합입니다. 룻은 어떤 사람입니까? 룻, 룻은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개처럼 취급하였던 이방 여인이에요. 룻은요, 이방 여인의 사람을 살았습니다. 또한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는 어떤 사람입니까? 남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다윗과 관계를 맺었던 사람이 이 여인이에요. 이 네 명의 여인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부끄러운 과거가 모두 있는 사람인데 오늘 예수님의 계보에 당당하게 이름이 적혀져 있습니다. 이유는 이것입니다. 네 명의 여자는 과거의 허물도 과거에 실수도 많은 여자이지만 모두 같이 하나님 앞에 돌아와 변화받고 새로운 삶을 살았던 사람이에요. 부끄러운 과거도 부끄러운 죄악의 모습도 여전히 존재하는 사람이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 변화를 받아 새롭게 새로운 인생을 살았던 사람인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이렇습니다. 인간은 모두 죄악과 허물과 실수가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모든 과거는 용서를 받아 예수님의 복음 앞에 새롭게 될 수 있음을 이야기하면서 이것이 복음의 진수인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과거에 부끄럽고 과거에 실수가 있고 과거에 허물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그의 모든 과거는 용서받는다는, 그의 모든 과거는 잊어버린다는 예수님의 복음의 진수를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는 미워해도요, 예수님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오늘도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을 만나 새롭게 변화된 사람, 새로워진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도 이뤄가는 줄 믿습니다. 오늘 그 역사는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선포하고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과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 앞에 서 있는 것이 중요해요. 날마다 예수님 앞에 서 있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의 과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과거의 모든 허물과 실수, 그리고 과거의 어떤 것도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음받을 수 있음을 우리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예수님 앞에, 말씀 앞에, 기도 앞에 굳건하게 서서 예수님의 계보를 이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한 가지만 더 볼 것은요, 오늘 반복되어서 오늘 이 이 절부터 육 절까지는 낳고 낳고 낳고, 우리 이, 어, 우리 마태복음을 읽을 때마다 참 재미있는 어, 계보죠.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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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이 반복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구약의 족보를 보면 어떻게 해요? 구약의 족보는 아브라함이 죽고 아브라함의 아내가 죽고 또 요셉이 죽고 야곱이 죽고, 구약의 족보들을 보면 죽고 죽고 죽고예요. 그런데 신약은 예수님의 계보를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해요? 낳고 낳고 낳는다 라고, 예수님의 계보를 낳고 낳고 낳는다 라고 그렇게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몇 살 더 살다가 죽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몇 살 더 살다가 내가 칠십 세에, 팔십 세에, 구십 세에, 백 세에 더 살다가 죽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님을 믿고 새롭게 태어나는 거예요. 맞죠? 내가 이십 대를 살아도 죽는 것은 아무 소용없어요. 내가 백 살을 살아도 죽는 것은 아무 소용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를 믿고 새롭게 태어나는 것, 새롭게 거듭나는 것, 새롭게 거듭난 사람만이, 새롭게 태어난 사람만이 저 영원한 하늘나라의 왕이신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마태복음의 마태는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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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낳고 낳고 낳는 것이 중요한 것을 성경은 강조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행복하게, 이 땅에서 많은 것을 누리고 떵떵거리며 살더라도 그 인생이 죽으면 아무 소용없지만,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인생이 낫는다면, 새롭게 태어난다면 그 인생이야말로 복된 인생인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아멘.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가 호흡이 있는 동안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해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인 것이죠. 이게 새롭게 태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낳는 거예요. 무릇 살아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무릇 살아있는 동안 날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영원히 죽지 아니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살아서 호흡이 있을 때마다 매일매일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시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우리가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을 끝까지 믿음으로 아브라함과 오늘 본문의 다윗의 자손이고 내 인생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여러분을 통해서 또한 그렇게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며 살아가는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오늘도 예수님의 계보가 계속해서 이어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중심에 오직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도 선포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우리가 날마다 새롭게 태어나는 매일매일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매일매일 죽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매일매일 예수님 안에 새롭게 태어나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한번 세 가지를 놓고 한번 기도하십시다. 오늘 이 시간 세 가지를 놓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나의 신앙을 정말 이제 가을이 성큼 다가온 이 계절 앞에 또 예수님께서 이 한 해를 결산하고자 하는 그 시기가 다가올 때에 오늘 이 새벽에도 나의 신앙을 점검해 보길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나의 인생의 중심에 예수님만 온전히 왕으로 주인으로 그렇게 다스림을 받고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삶을 돌이켜보며 기도하십시다. 여전히 내 인생에 내가 왕이 되어서 주인이 되어서 살아갔던 나의 모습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며 기도할 때에 주님 저희들을 용서해 달라고, 예수님이 왕이 되어서 나의 삶을 이 새벽에 다스리시고 주님 오실 때까지 나를 다스려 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날마다 새롭게 변화되어서 예수님 안에 오늘도 하나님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인하여 새롭게 태어나는 아버지 우리의 삶과 믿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